My baby,
Ooh, ooh, 눈 뜨지 마.
please wait in my dreams.
뽀뽀야, 언니 오늘 서울 가. 언니 오늘 서울 간다고. 뽀뽀야, 뽀뽀야. 너무해. 21분입니다. 이제 짐을 챙겨야 되는데. 안녕하세요. 갈 때 버스에서 꿀잠을 자기 위하여 안경을 끼고 나왔습니다. 지금 거리가 엄청 까맣거든요. 이제 지금이 6시 전인데 7시에 차를 타려면은 여기서 1시간 걸리기 때문에 버스를 타기 위하여 <laughs> 6시에 탔습니다. 이 추운 날 3시간 50분을 줄 서서 산 굿즈입니다. 아, 추워. 어우, 추워. 도착한 지 몇 시간 만에 먹는. 지금 5시 9분. 1시간 뒤 그거 한다.
널 아프게 하는 것들 콕콕 찔러보는 애들 어깨춤이 빙빙 만들면서 널 지킬게. 투덜투덜 대는 것도 가끔 토라지는 것도 마냥 좋은 걸 나 지금 이 자리 지킬게. For you. 지금 이 자리 지킬게.